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수진무드의 수진입니다. 오늘은 유정이랑 이상형 밸런스 게임을 해볼 거예요.
또 나.
<laughs> 최다 출연자 손유정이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번. 완벽한 외모인데 성격이 별로인 사람 vs 성격이 완벽한데 외모가 평범한 사람.
나 후자지, 당연히.
후자?
원- 원래 같았으면 이제 전자였을 텐데 요새는 후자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음. 음. 저도 후자. 왜냐면 성격이 별로면은 못 만나.
그래.
그래서 외적인 게 막 평범이잖아요. 그럼 저도 후자로 선택하겠습니다. 두 번째, 항상 웃기고 재밌는 사람 vs 든든하고 믿음직한 사람. 저는 원래 제 이상형이 웃긴 사람이잖아요. 같이 있을 때 재밌는 사람. 근데 그 재미가 막 이렇게 텐션 높아서 재밌는 게 아니라 나랑 잘 맞아서 재밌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진지해도 재밌을 수 있다 생각해요.
응, 응.
그래서 저는 후자.
오. 아, 진짜? 나 고민되는걸?
응. <laughs> 고민. 아, 나 항상 웃기고 재밌는 사람도 좋긴 한데.
그니까. 개, 나의 개그맨이잖아.
응. 근데 모두의 개그맨이야, 근데.
아, 모두 개그맨이라고?
어, 원래 재밌는 사람이니까.
아, 믿음직하면 좋긴 한데 그게 나한테 큰 우선순위는 아니라 가지고.
아,
근데 또 너의 말을 들어보니 일리가 있어. 든든하고 믿음직하다 꼭 재미가 없, 없는 법이라는 건 없, 없어.
응. 맞아. 약간 이렇게 말수가 별로 없어도 재밌을 수가 있어. 막 우리가 옆에서 막 이렇게 말하잖아.
응. 응, 응.
막 그러면 이렇게 툭툭 내뱉는 말이 재밌을 수도 있어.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어어.
뭐 따라한다, 따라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나도 그럼 후자.
설득된 거지, 설득.
설득됐어.
후자. 왜냐면 항상 웃기고 재밌으면은 모두에게 웃기고 재밌으니까 불안할 것 같아.
응,
그 다음에 세 번째. 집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길 좋아하는 사람. 그러니까 집돌이 vs 활동적인 아웃도어를 좋아하는 사람.
응, 응.
외향형. 하나, 둘, 셋.
외향형.
외향형. 아, 왜냐면 집돌이면은, 야, 외향형도 데이트를 맨날 집에서 하는 걸 좋아하는데, 집돌이면은 진짜 집에서 안 나올 것 같지 않아?
응, 응. 아, 재미없을 것 같아.
응.
나도 <clears throat> 집에서 있는 거 좋고 집 데이트 너무 좋지.
음,
좋은데 <clears throat> 계속 그러면은 지치고 막 뭐 하는 거지?
그치.
이게 약간 현타 올 것 같아.
어, 그래서 약간 오래 만날수록 좀 다양하게 데이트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응.
좀 서로 자극될 수도 있고. 애정 표현을 너무 과하게 하는 사람 vs 표현은 적지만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 하나, 둘, 셋. 후자.
후자. 역시.
왜냐면 애정 표현 너무 과하게 하면은 진심이 아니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후자가 뭔가 조금 더 설레는 게 있어.
맞아. 그 전자는 <clears throat> 딱 나도 그렇게 생각한 게 전자는 항상 그렇게 하니까 설렘이 좀 떨어질 것 같아. 근데 후자는 이렇게 치고 들어올 때마다 그 설렘이 있고 뭔가 예상치 못했는데 그 약간 T 느낌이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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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난 딱 그래서 후자를 선택한 거야.
아, 나도.
물론 모든 T가 그렇다는 건 아니, 이런 고정관념?
음, 음.
뭔가?
음, 뭔가 애정이 느껴지는 T면은 다음. 돈은 많지만 바쁜 사람 vs 여유가 많지만 경제적으로 평범한 사람.
나 후자. 무조건 후자.
나도 후자. 왜냐면 평범이잖아.
응.
경제적으로 쪼들리는 게 아니라 평범이니까 나도 후자.
만약에 쪼들리면은? 너 어떤 거 선택할래?
그건 전자?
진짜? 아, 쪼들리면 안 되는구나.
아, 그치. 왜냐면
너도 같이 쪼들리면 어때?
나도 같이 쪼들리면? 난 쪼들리면 연애 안 할 것 같아.
둘 다 쪼들리는 상황이면은,
아니, 나 혼자서 쪼달려도. 왜냐면 연애한다는 게 사실 돈을 쓰는 거잖아.
어, 맞지.
그리고 그 돈 쓰는 거에 아까워하면은 안 된다고 생각해.
응, 그것도 그래.
그래서 내가 경제적 여유 없으면은 도- 연애를 할 생각을 안 하지 않을까?
아,
다음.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주는 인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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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지랖이 너무 넓은 거야, 인싸. 그 다음에 나에게만 관심 주는 아싸. 근데 조용한 은둔형 외톨이.
하나, 둘, 셋. 후자.
전자.
너랑 나랑 다른 애구나. 나 후자.
난 약간 텐션 자체가 너무 낮은 사람 별로 안 좋아하니까 나랑 좀 재밌게 놀 수 있게?
아, 그러네.
난 차라리 인싸가 나은 것 같아. 오지랖 부려도 돼. 왜 나도 오지랖 많이 부리거든. <laughs> 응,
나는 근데 아싸여도 나랑 성격이 잘 맞으면은 괜찮다 생각해.
응. 음, 음, 음.
좀 조용해도 인싸는 그리고 너무 인싸다? 그럼 내가 감당을 못할 것 같아.
아, 그치, 그치.
그게 또, 또 있어.
맞아, 나도 감당하기 좀 힘들. 에스엔에스에 매일 자랑하는 사람 vs 아무리 오래 만나도 비밀로 유지하는 사람.
응, 응.
아무리 오래 만나도 비밀로 유지하는 거는 기분이 별로 안 좋지 않을까?
안 좋지.
내가 만약에 태그를 했어.
응, 응,
태그를 했는데 인용을 안 해. 그럼 그 기분 안 좋지. 약간 굳이 굳이 인용을 안 할 필요가 있나. 에스엔에스 안 한 사람은 물론 상관이 없겠지만, 뭐 친구 거는 다 인용을 했어.
응, 응.
근데 내 것만 안 해.
맞아, 맞아, 맞아.
아니면 자기는 올리면서 내 걸 안 해. 그럼 기분이 당연히 안 좋을 것 같아.
차라리 인싸, 인싸를 지워라. 그러고 에스엔에스 지우는 게 나아.
응, 차라리 그냥 안 하면 상관없음. 근데 에스엔에스에 매일 자랑하는 사람? 뭐, 그럴 수 있다 생각해. 나는 안 할 거니까. 그러니까 상대가 하면은 그냥 하는 거고, 신경 안 쓸 것 같아.
나도, 나도, 어. 그, 그, 나 그만큼 날 자랑하고 싶다는 거 아닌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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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좋은데? 항상 나를 헷갈리게 하는 밀당 고수.
응.
vs 무조건 직진만 하는 사람.
아, 밀당 쉽지 않은데.
근데 이게 왜 좀 그런지 알아?
근데.
이게 상식적으로라면 후자를 좋아해야 되는 거잖아.
어.
나한테 직진을 해주는 거니까.
어.
근데 끌리는 건 왠지 전자일 것 같아.
그치. 어?
아, 근데 항상 나를 헷갈리게 하는 건 너무 싫은데. 아, 나 무조건 직진으로 바꿀래. 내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
그니까.
응.
그리고 그 사람이 밀당을 잘못하면 내가 또 지쳐서 떨어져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원치 않아.
아, 근데 그것도 맞긴 해. 왜냐면 밀당도 정도껏이지. 나는 약간 끊을 때는 솔직히 칼같이 끊는다 생각하거든?
그래. 응, 응,
왜냐면 괜히 막 구질구질하게 늘어뜨려 봤자 나만 감정 소모하고 끊을 때 딱 끊어야 된다고 생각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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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래서 무조건 직진. 우리 둘 다.
응.
와, 이거 약간 환상적인 로맨스를 경험하게 해주는 짧은 만남.
뭐? 응, 응, 응.
그러니까 로맨틱한 한 번의 만남. vs 오래오래 편안한 관계. 평범하지만 오래가는 관계인 거야.
어, 진짜? 어. 어.
와,
그래도 난 솔직히 후자. 안정적인 게 좋지.
아, 그래? 응,
근데 전자가 이제 잠깐의 도파민을 줄 수 있어.
그치.
근데 장기간을 봤을 때, 물론 나는 현실을 장기간 안 보고 이제 오로지 오늘만 사는 사람이지만, 후자가 더 낫지 않나.
응, 음. 나도 머리로는 알고 있어.
그치.
후자가 좋다는 걸.
응.
근데,
마음, 마음대로 안 되지.
근데 솔직히 하- 살면서 한 번쯤은 환상적인 로맨스잖아.
응. 그치, 그치.
진짜 진짜 막 뜨거운 사랑? 이런 거를 경험해보는 것도 짧게라도 낫지 않을까.
응, 응, 응. 그것도 좋지.
응. 평범한 건 언제든지 오래오래 할 수 있으니까. 다음. 강렬한 애정과 집착을 보여주는 사람.
응.
vs 쿨하고 자유로운 태도를 가진 사람. 그러니까 집착형 vs 방목형 이런 느낌이지.
이것도 너무 고민되다.
아, 진짜? 약간 은근 집착해줬으면 좋겠어.
어. 아니, 나는 방목이 좋긴 하거든, 나도?
응, 응, 응.
자유로운 사람이니까 내가 워낙.
응, 응, 응.
근데, <clears throat> 엑스 썸남이, 엑스 썸남이, 어, 어, 어.
응. 아, X도 아니고 X 썸남. 어, 오케이, 오케이.
걔가 이제, 막, 이게 약간 나를 집착 아닌 집착? 집착, 약간 그렇게 해줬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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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아, 뭐, 예를 들어 술 얘기가 나온다.
어, 음, 음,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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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좀 적당히 마시면 안 되냐. 이게 약간 집착이라 하기는 솔직히 조금이지만은 그게 좀, 어, 나 진짜 좋아하나? 이러면서 설렜다? 그게? 그러니까 나랑만 마셔, 마셔라. 이렇게 하는 게 좀 설렜지.
근데 나도 약간 비슷한 게 언제까지 마시려고 얼른 집 들어가 약간 이렇게.
응, 그치.
근데 그 정도의 집착은 뭔가 약간 약간 설레긴 하더라.
그치.
약간 어? 나 좀 걱정해주는 건가?
어, 어, 어.
약간 이런 느낌?
맞아.
그냥 맨날 재밌게 놀아 이런 것보다는 약간 얼른 집 들어가 이러면서 적당히 마셔야지 약간 이렇게 한마디 툭툭 내뱉는 것도 좋은 것 같아.
그게 또 나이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 좀 나이가 좀 많아, 나보다.
저는
한 네다섯 살, 한 다섯 살 이상으로 많으면은 쿨한 느낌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나랑 그 전이면, 나이 차이가 전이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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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연하면은 좀 약간 누나 언니 집에 가 왜 이래?
아니면 동갑, 그리고 한 네 살 연상까지는 좀 그럴 수 있다 생각해.
음, 음, 음. 아, 이런 거 하자. 이런 거 괜찮네. 애인 상대가 이전 사람과 만난 기간이 십 년, 오월 일 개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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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한 달.
아, 근데 십 년 진짜 쉽지 않아. 아니, 그 한 달에 있을 수 있다 생각해. 충분히.
그래.
아, 뭐, 나이대에 따라서 조금 받아들여지는 게 다르지만, 나도 일 개월.
아니, 어.
일 개월 연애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 맨날 맨날 일 개월만 하는 사람이면 또 몰라도.
응, 응. 응, 십 년보다는 일 개월이 낫지. 철이 들지 않는 연상 vs 어린 티가 나지만 철든 것처럼 행동하는 연하.
응, 응,
나는 이때는 연하. 그러니까 나 무조건 연상이잖아.
응.
근데 내가 연상인 이유가 그냥 나이만 많아서가 아니라 어른스러운 걸 좋아해서 연상인데 철이 안 들면 연상일 이유가 없어.
그치, 그치. 맞아. 그렇긴 해.
연상처럼 안 느껴질 것 같아. 연상처럼 안 느껴지는 연상 되게 많거든.
응, 응.
그래서 저는 연하.
나도 연하.
음. 전화가 좋아? 카톡으로 하는 게 좋아?
전화. 귀찮아, 카톡 치기.
음, 나도 전화 좋아하는데 난 약간 내가 먼저 걸진 않고 상대방에 따라 다른 것 같아. 난 전화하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
응,
근데 약간 상대방이 전화를 걸면은 받고 내가 먼저 걸 일은 평범하게는 없다.
응,
그러니까 뭐 할 말이 있거나 일이 있을 때는 걸지만.
응, 응,
음, 좋아하는 얼굴상, 강아지상, 토끼상, 약간 귀요미 느낌 vs 고양이상, 여우상.
응, 응. 나 후자. 고양이 여우.
난 원래 내가 강아지상을 좋아한다 생각했어.
응,
그러니까 내가 근데 나도 고양이상 여우상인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강아지상은 좋은데 토끼상은 진짜 아니야.
응,
근데 어쨌든 토끼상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그래서 나도 고양이 여우상. 나이, 연상, 동갑, 연하.
응.
이거는 우리 너무 잘 알아 서로. 난 무조건 연상이고
근데 나는 정말 애매해. 이렇게 고르라 하면.
너는 그거였잖아. 연상이면 연상다운 매력.
어,
동갑이면 편안한 그런 동갑 같은 매력.
어,
연하라면 귀여운 연하 같은 매력.
어.
음. 근데 그것도 맞는 것 같아. 다음. 그래서 약간 단정한 패션 vs 힙한 패션.
뭐, 힙한 패션이지.
넌 당연히 뭔데? 이렇게 갈린다니까.
알았어.
그래가지고 나도 이제 기준을 그 소개팅 기준으로 했어.
응, 응.
호불호 없는.
아, 소개팅 기준이면 단정하게 그래도 약간 첫 인상에 좋은 걸 주긴 하지.
어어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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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또 여자 취향이 갈리니까 또 유정이는 힙한 패션이 좋다고 하네.
난 힙한 패션으로 입고 와도 난 오히려, 어? 이 사람 뭐지? 이렇게,
그치. 좋아하면은 그럴 수 있지. 근데 나는 너무 빅한 와이드 팬츠 입고 오면은 약간 부담스러울 것 같아.
어, 막 비니 쓰고 오고. <laughs>
아, 비니 쓰면 진짜 안 만날 것 같아.
내가 한때 좋아했, 좋아했던 패션이 있어, 겨울에.
어.
그 와이드 팬츠에다가 위에 노스페이스 눕시를 입고, 어,
음. 아, 내가 눕시 있는데 잘 안 입는 이유가 너무 힙해.
어, 그리고 비니 쓰고, 에, 에어팟 맥스.
이 요모자.
이, 이런,
아니, 나는 모자 쓰고 온다 해가지고 그냥 평범한 캡 모자 생각했는데 갑자기 이런 왕뽕실이 모자를 소개팅 때 이런 거 하고 오면은 삐.
소개팅 때 안 쓰죠.
다음. 좋아하는 체형. 마른 체형, 보통, 근육질, 통통한 체형 이렇게 있어.
응. 당연히 근육질 아니야?
근데 근육 많은 거 안 좋아하는 사람 많아. 우리 언니도 slender 좋아해.
아, 그래? 어.
응.
나는 통통한 체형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 약간 살짝 어, 후덕한가 아닌가? 약간 이런 체형?
음, 음, 나는 근육질. 윤성빈은 한때 좋아했으니까.
근육질 아니고 조금 통통 그냥 통통해도 그거대로 뭔가 귀엽잖아.
응. 그치. 근데 약간 곰상은 별로 안 좋아해.
내가 곰상 좋아해.
곰상 찾으면 바로 소개시켜. 데이트. 주 일 회 vs 한 달에 한 번. 주 일 회 딱 적당하지 않아?
아, 더 많이 해야 되는데?
아, 그래? 난 주 일 회? 아니면 많으면 이 회? 많으면 삼 회? 삼 회까지? 더 하면 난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어떻게 더 할 수가 있지?
나, 나 한 세 회? 나도? 삼 회 내지 사 회?
난 주 일, 이 회?
많으면? 난 많으면 네 번.
일, 이 회?
적당히 세 번.
어, 네 번은, 아니, 일주일이 칠 일인데 절반 이상 만나는 거잖아.
응. 좋아하면은 보고 싶은 게 또 계속 계속 보고 싶은 거.
아이, 근데 이게 또 계속 계속 보시, 보면 조금 힘들 수도 있고.
아, 약간 좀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서 서로의 소중함을 알아라.
응, 응, 응. 그럼, 그럼. 근데 동거는 괜찮을 수도? 약간 혼전 동결. 동거.
동결?
동결. 나랑 더 잘 맞을 것 같은 첫인상. 앙큼 츤데레. 섹시 울보. <laughs> 나 앙큼 츤데레. 우는 것보단 츤데레 낫지 않나?
섹시 울본도 뭐야?
섹시하게 우는 거지. <laughs>
<laughs>
너는 뭐야?
신데렐라 낫지, 당연히.
그치, 그치?
울보.
오, 즉시 이에 김 꼈다고 말해주는 매너.
어.
대신 옆 테이블까지 다 들림.
야, 너, 너 이에 김 꼈다.
야, 김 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모른 척 해주는 매너. 대신 하루 종일 이에 김 붙이고 <laughs> 다녀야 돼. 너 뭐야? 아, 아, 나, 난 근데 차라리 그냥 말해주는 게 낫지 않나?
고민되긴 한다.
김 꼈다! 말해주는 게 낫지. 배려한답시고 계속 이에다가 김 묻히고 에 이렇게 다니는 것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자기가 떼주면 안 돼?
약간 그 김연우식 있잖아. 막 이에 고춧가루 묻으면은 뭐 이렇게 귀 만져라?
어.
막 그런 거 했었잖아. 하트 시그널에서.
아, 진짜?
어.
그, 오히려 모르는 게 악일 수도 있다 생각해. 그냥, 물론, 야, 왜냐면 약간 알려주면 오히려 더 나 민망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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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자리에서 걔가 알려주면은. 잘 모르고, 아씨, 묻어있었네. 이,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약간 마지막으로 좋아하는 엠비티아이로 마무리해볼까? 좋아할 것 같아, 엠비티아이. 일단 외향, 내향.
외향.
근데 나는 이거 솔직히 상관없거든? 왜냐면 나도 아이니까.
어.
근데 반반 아니면은 외향이었으면 좋겠어. 그 다음에 에스엔.
쉽지 않다.
나 S. 너무 막 N이면은 너무 막 너 만약에 이러면서 너무 만약에 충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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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만약에, 만약에 계속해?
어, 어, 어,
만약에 시선 계속해? 난 솔직히 S랑 N에 뭔가 사람 외적인 거나 그냥 몇 번 말 안 섞어봤을 때는 S랑 N 차이가 크게 안 느껴지는 것 같거든?
응, 어, 어.
근데 그리고 솔직히 연애를 한다 해도 N이랑 막 N이어서 안 맞는다 이런 적은 없었던 것 같아.
음,
근데 약간 나랑 비슷하게 생각하는 거는 S인 것 같아서 고르라면 S? 근데 사실 크게 상관없는 것 같기도. 다음 티에프.
이것도 고민이 되지.
이것도 너무 고민이 돼. 왜냐면 이 T만의 매력이 있거든.
응,
F의 매력은 이미 우리가 알잖아. 우리가 F이다 보니까 그 사고방식이 비슷하잖아.
그치, 그치. 응, 응,
근데 뭔가 T들은 그때 말했듯이 뭔가 내가 예상치도 못한 대답을 해주니까 약간 어, 이 상황에서 이렇게 말한다고?
응, 응, 응.
그래서 웃긴 거야.
응,
그래서 약간 엉뚱한 느낌? 물론 T들은 이제 너무 당연한 사고방식으로 말을 하는 거일 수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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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막 주변에서 나는 F랑 만나야 될 것 같다고 막 말해.
응.
약간 사람 결 자체가 안 맞는 느낌이었나 봐. 그래서 F를 만나라 이러더라고.
나는, 아, 고민돼. 근데 내가 또 너무 T를 만나면은 좋긴 한데, 막상 T를 만나면은, 나 약간 상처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 T를 만나면.
응, 응. 아, 그치.
말투에서.
하긴 근데 F가 뭔가 조금 비슷한 느낌이 드니까 훨씬 이해하기도 쉽고 가까워지기 쉬운 것 같긴 해.
응, 응,
T들은 뭔가 가까워져도 묘한 거리감이 있다 해야 되나?
응. 맞아, 맞아. T들은 좀 어려운 게 있는 것 같아.
응. 그 다음에 피제이.
난 P.
근데 나는 지금까지 P 위주로 많이 만났던, 아, 아닌가? J도 좋은 것 같아. J,
이렇게 못생겨 보이지. 근데 나는 비슷한 거에 끌리는 것 같아.
I, I S T.
아이에스티피. 아이에스티피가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맞아. 근데 왜 이렇게 막 연애하면 최악의 mbti 막 이렇게 뜨잖아, 아이에스티피가.
그게 자기 시간이 더 중요하고, 남보, 아무리 연인이어도 자기 그 순서가 있는 거야, 자기 일에.
음, 음, 음. 근데 그거 멋있지 않나?
그치? 근데 이제
근데 약간 뒤처지는, 내가 그런 입장이 됐다 생각하면 좀 서운할 순 있겠다.
연인의, 어, 연인의 입장에서는 그런 것도 있고.
그럴 수 있겠다. 음.
그래서 약간 그, 우리 아빠도 약간 아이에스티피 같아. 그리고 그 아이에스티피인 사람이 있었는데, 좀 그 네가 말한 대로 시니컬한 모습에 좀 약간 어, 이 사람 뭐지?
음, 음. 좀 멋있어 보일 수도 있지, 사람에 따라서. 이렇게 mbti 이상형까지 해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